경기도가 지역사회 복지의 혈관 역할을 하는 지역사회복지협의회 예산을 삭감했다는 보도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경기도지사 공약사항인 장애인 기회소득 예산은 큰 폭으로 늘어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백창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장애인 기회소득. 사회활동이 어려운 장애인들을 지원하고 기회를 주기 위해 올해 처음 시행된 정책입니다. 한 명당 당월 오만 원씩 총 삼십만 원이 지급되는데 올 한 해 칠천 명에게 지급됐습니다. 그런데 이 장애인 기회소득에 쓰일 예산이 내년에는 열 배가 늘었습니다. 경기도가 도의회에 제출한 복지국 장애인복지과 예산안입니다. 올해 십억이던 예산이 내년에는 구십억이 늘어 백억 원이 책정됐습니다. 반면에 장애인 자립 관련 예산인 장애인 보조기기 지원이나 편의 증진 예산 등은 백억 가까이 줄었습니다. 도의회는 이런 경기도 예산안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예산안이 비정상적으로 도지사 공약에 쏠렸다는 지적입니다.
이 도지사 사업에 대한 증액된 부분들이 왜 하필이면은 다른 부분은 감액되고 이 지사 사업은 증액되느냐라는 의문이 또 들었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자립 관련된 예산이잖아요.
도의회는 또 체계적인 예산 계획이 필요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제 장애인 기본소득 관련돼서 조례를 제정할 때나 아니면 처음에 예산을 담을 때도 그렇게 크게 브레이크를 걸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과연 그것이 정말 체계적으로 계획을 해서 이렇게 예산을 올린 것이냐라는 의문이 좀 들죠.
한편 경기도는 올해 예산이 적었기 때문에 예산 증액이 커 보인다며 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Btv뉴스 백창현입니다.